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인트 메리스 스타디움에서 인사드립니다.
Our visitors, Preston North End, and the Saints, Southampton.
저는 캐스터 배성재고요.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대회 토너먼트 라운드인데요.
The Saints are lining up as follows.
사우샘프턴과 프레스턴 노스엔드의 맞대결입니다.
Number 30, Aaron Ramsdale.
네, 이쯤이면 남은 팀들은 결승까지 노리고 있을 겁니다.
Number 6, Taylor Harwood-Bellis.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오늘 치러야 될 경기거든요.
Number 35, Jan Bednarek.
과연 90분 뒤에 어느 팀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Number 5, Jack Stevens. Number 3, Ryan Manning. Number 4, Flynn Downes. Number 9, Adam Armstrong. And number 17, Ben Brereton.
자, 오늘 출전하는 사우샘프턴의 선발 명단인데요.
네, 5-2-3 포메이션을 준비했습니다. 역시 수비 숫자를 많이 둔 형태에서 선수비 후 역습, 이러한 목표가 확실한 경기임을 지금 드러내고 있죠.
Thanks. Good game. Good game. Hey, good game. Thanks. Good game. Good luck.
Thank you, St Mary's Stadium. Enjoy the game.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 우고축구 측면에서 풀어갑니다. 이번 코너킥 어떤 세트피스 패턴을 준비할지요? 공격수들 몰려있는 쪽인데요. 아, 제대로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좋은 위치. 측면을 파고들어 봅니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호의 기회 열렸습니다. 자, 있어요, 있어요. 살아있어요. 자, 끝까지 봐야죠. 상대 움직임을 정확하게 읽고 잘 만들어냈습니다.
이전 상황에서 들어갔다면 경기 초반 흐름을 완전히 가지고 왔을 텐데요. 수비 열렸어요.
여기서 한번 노려볼 만한 골입니다. 들어갔어요. 경기 초반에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자, 조금 전 골 장면인데요. 아, 상대 진영을 홀로 휘젓고 다녔거든요. 마무리도 직접 해냈습니다. 이 정도면 원맨쇼라고 볼 수 있겠죠.
Goal for the Saints, number 9, Adam Armstrong.
선제골이 터지고 킥오프로 재개합니다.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멋진 스루 패스. 태클에 막혔습니다. 멋진 태클, 공 따냅니다. 아, 빗나갑니다. 정확도가 많이 아쉬운데요.
네, 골키퍼가 손 쓸 수 없는 구석을 좀 노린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너무 방향을 꺾었습니다.
우고축구. 드리블 좋습니다. 자, 갑니다. 해야죠. 잘했습니다. 자, 집중해야죠. 아이, 들어갔어요. 처음엔 잘 막았습니다만 두 번째 슈팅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네, 지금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아, 멋진 선방을 일단 골키퍼가 보여줬고요. 다만 세컨볼이 흘렀기 때문에 결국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추가골을 만들어내면서 점수는 2대0. 아, 좋은 패스예요. 뒷공간 비었습니다. 역습 가야죠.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완벽한 기회. 자, 살았어요. 골! 또 득점합니다. 또 넣었습니다. 자, 3골 차까지 따라갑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수비가 따라붙었지만 역부족이었어요. 이 선수의 침착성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Goal for the Saints, number 9, Adam Armstrong.
아, 3대0 격차를 벌리는데요. 아, 공을 낚아챕니다. 열렸는데요. 결정적인 기회. 자, 직접 골문을 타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야, 1대1 찬스가 결국 골대를 벗어납니다.
네, 지금 비어있는 곳을 봤는데 슈팅의 정확도가 아쉬웠죠.
자, 턴오버 Southhampton의 공격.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오, 이게 끊기네요. 위험합니다. 오, 들어갑니다. 깔끔하게 공격을 저지합니다. 이것도 슈팅! 든든하게 골키퍼가 지켜내네요. 아하, 크로스가 그냥 골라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좀 머쓱하겠는데요. 아, 잘라내네요. 아, 오늘 공을 잃어버리는 빈도가 높습니다. 중원의 볼 다툼이 아주 치열한데요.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이건 가야죠! 막았어요. 막았어요. 골키퍼. 문전으로. 자, 빨리 볼 처리해야 됩니다. 정말 잘 막았습니다. 움직임 아주 좋네요.
공격을 이어가지 못합니다. 공을 몰고 전진합니다. 라인을 벗어났습니다. 자, 골킥이죠. 자, 오늘 활약이 아주 돋보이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을 진두지휘하고 있습니다.
네, 공만 잡아도 상대한테는 지금 공포를 안기고 있거든요. 오늘 이 선수의 발끝에서 많은 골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반칙 선언됩니다. 여기서 놓칩니다. 연결됐습니다. 몸을 잘 갖다 댔네요. 굴절됩니다. 짧게 내줍니다. 밖으로 밀어냅니다. 골키퍼. 뺏었습니다. 조리치. 자, 3분이면 득점이 나오기에 충분한 시간인데요. 가면 됩니다. 골! 결정의 골 감각입니다. 오늘 경기 세 골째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수비가 따라붙었지만 역부족이었어요. 이 선수의 침착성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Goal for the Saints, number 9, Adam Armstrong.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전반전에 크게 앞서갑니다. 자, 휘슬과 함께 세인트 메리스 스타디움의 전반전 종료가 선언됩니다. 자, 오늘 경기를 지배하고 있는 이 선수, 남은 시간 또 어떤 활약을 펼칠지 정말 기대됩니다.
네, 엄청난 활약입니다. 벌써 해트트릭이거든요. 후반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수비 열렸어요.
여기서 한번 노려볼 만한 거리입니다. 들어갔어요. 아, 경기 초반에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아, 빗나갑니다. 정확도가 많이 아쉬운데요.
네, 골키퍼가 손 쓸 수 없는 구석을 좀 노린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때려야죠. 쳐냈습니다. 자, 집중해야죠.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완벽한 기회. 골! 또 득점합니다. 또 골을 넣었습니다. 자, 세 골 차까지 달아납니다. 자, 직접 골문을 타격할 수. 야, 1대1 찬스가 결국 골대를 벗어납니다.
네, 지금 비어있는 곳을 봤는데 슈팅의 정확도가.
이건 가야죠. 막았어요. 막았어요. 골키퍼. 몸을 잘 갖다 댔네요. 굴절됩니다. 하프타임 감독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후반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열렸는데요. 결정 지어야죠. 좋은 찬스를 놓치고 합니다. 아, 아쉽네요. 자, 여기서 뭔가 연결할 수 있을까요? 자, 수비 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자신감 좋아요. 자, 살릴 수 있을까요? 자, 골키퍼가 골을 내주지 않습니다.
골입니다. 골망을 흔듭니다. 자, 한 골 만회합니다. 아, 포기하지 않았어요. 집념으로 넣은 만회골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와, 골대를 등지고 있었기 때문에 쉬운 상황이 아니었는데 재빠르게 몸을 돌리면서 터닝슛을 가져갔어요.
Goal for Preston North End, number 7, Will Keane.
스코어 4대 1이 됩니다.
Would the owner of the red car obstructing the main entrance please remove the car as soon as possible?
높이 찔렀습니다.
Thank you.
일단 붙입니다. 아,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네요. 이거 골을 만들 만한 기회였는데요. 뺏겼습니다. 뺏겼습니다. 그라운드를 휘젓습니다. 수비가 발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끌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 있는데요. 있습니다. 자, 그 전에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아, 아쉽습니다. 주심이 잠시 경기를 멈췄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침착하게 수비가 몸으로 막아세웁니다. 아, 침착하게 잘 걷어냈습니다. 아, 좋습니다. 확실한 기회. 골! 추가골이에요. 완벽한 경기력입니다. 점수를 넉점 차로 벌립니다. 상대방을 초토화시킵니다.
자, 여기서 스루패스를 정확하게 찔러준 게 유효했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한 슈팅, 멋진 골이 완성이 됐어요.
Goal for the Saints, number 9, Adam Armstrong.
이제 경기는 5대 1이 됐습니다. 자, 이 위치에서 스로인. 자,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지. 아, 직접 보나요? 잘 처리합니다. 집중력 좋은데요, 골키퍼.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앞으로 벗어납니다. 아, 이게 골문 안쪽으로 향하지 못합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가면 됩니다. 그대로 밀어냅니다. 키퍼의 판단 빠르네요. 코너에서 찬스를 이어갑니다. 슛코너로 처리합니다. 아, 지금 반칙이죠. 약간의 고의성이 있었어요. 아이테크를 피하지 못하네요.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측면에서 올렸습니다. 아, 볼 처리가 부정확합니다. 아, 박스 근처에서의 프리킥인데요. 아하, 이 기회를 잘 만들어 볼 수 있었는데요.
맞습니다. 먼 거리에서 오히려 동료 선수들을 활용하는 게 더 좋은데 그냥 골문을 겨냥했거든요. 네, 전혀 위협이 되지 못했습니다.
터치아웃입니다. 스로인을 준비합니다. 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동료들 많습니다. 아, 좋은데요.
아, 동료 선수들 볼을 좀 더 빨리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자, 있어요. 올렸습니다. 벗어납니다. 위기를 벗어납니다. 아, 몸을 던지는 태클입니다. 연결됐습니다. 벗겨냅니다. 수비 바꿨습니다. 들어갑니다. 아직 있습니다. 들어갔어요. 정말 멋짐이네요. 또 골입니다. 자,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느낌입니다. 득점 행진을 이어갑니다.
자, 여기서 수비를 완벽하게 제치면서 기회를 확실하게 만들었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 마무리가 환상적이었습니다. 골키퍼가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Goal for the Saints, number 9, Adam Armstrong.
상대팀에게는 절망적인 스코어네요. 점수차가 더 벌어집니다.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수비에 막히면서 이제는 막아야 되는 상황 위험합니다. 자, 경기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좋은데요.
아, 그대로 안쪽인데요. 자, 볼 걷어냈습니다. 5분의 시간이 더 있습니다. 스코어가 얼마든지 바뀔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파울이 나옵니다. 자, 좋은 패스죠. 주심이 파울을 선언합니다. 아, 뒷공간을 잘 봤습니다. 아하, 지금의 기회를 결국 살리지 못하고 허무하게 끝나네요. 맞습니다. 지금 키퍼인가요? 크로스가 그냥 넘어갑니다. 자, 지금 상황 사우샘프턴의 스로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아, 슛 카운터 가능한 상황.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자, 다음 라운드 진출에 성공합니다.
네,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아, 경기도 계속 지배했고 대승을 만들어냈거든요. 다음 라운드 상대팀은 단단히 좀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때려야죠! 쳐냈습니다. 자, 집중해야죠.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완벽한 기회. 골! 또 득점합니다. 또 골을 넣었습니다. 자, 세 골 차까지 달아납니다. 때립니다. 골망을 흔듭니다. 자, 한 골 만회합니다. 아, 포기하지 않았어요. 집념으로 나온 만회골입니다. 아, 좋습니다. 연결됐습니다. 벗겨냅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백발백중이네요. 또 골입니다. 자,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느낌입니다. 득점에
자, 지금 좋은데요?
골문을 사수하는 골키퍼입니다.